그래서 슈탱 고르는 법을 내가 알아놨단 말이야, 이걸. 음. 전 이제 슈탱을 골라서 하겠습니다. 아, 혼자, 아이, 나 일, 보고 있어요, 채팅. 어. 아이고, 다시. 됐다. 소리 좀 클 것 같은데? 잠깐만. 어, 줄였는데? 오케이! 자, 슈탱. 슈탱 골랐고요. 갑니다. 아, 아, 뭐야, 씨. 부금이 좀 그래, 지금. 아, 그 서든 데스? <laughs> 그거는 좀 위에 있을 때 해볼게요. 예. 조금 위에 있을 때. 왜냐면 지금 도-, 거의 동일선상이어서, 어, 무섭기 때문에. 제가 좀 위에 있을 때 이제 턴 계속 돌리면서 스킵하면서 해, 해볼게요. 그럴 때. 왜냐면 또, 시, 또 시간을 좀 뻐긴 다음에 해야, 해줘야 돼. 어? 아, 이것도 안 된다. 아, 이것도 거의 동일선상이라서 그냥 가, 그냥 갑니다. 오, 좋아. 다 꽂혔어. <laughs> 사장들이 싫어한다고? <laughs> 아, 좀 오래 오래 걸리니까, 어, 붙잡고 있으니까 그럴 수만 있죠. 근데 슈팅으로 하다, 하다 보면은 빨리 끝날 수밖에 없어요. 아, 잠깐만. 아, 이, 이 맵, 이 맵이 걸려가지고 하필. 자, 이거 이번에는 그냥 삼발이로 해, 해볼게요. 그냥. 어. 어, 뭐야. 아, 이 턴 넘어갔다, 이씨. 뻘짓하다가. 오, 빨콩. 어, 망했죠. 자, 더블 갑니다. 야, 팡팡팡. 오, 잠깐만. 빨콩 명, 거의 명중할 뻔했어요. 자, 더블 간다.
야, 이것도 세. 아, 피 채우네, 이 새끼. 어, 넌 번, 넌 번지 시켜줄게. 오. 예, 맞아요, 맞아, 맞아. 번지. <laughs> 자, 더블만 잔뜩 하면 됩니다. 아니, 계속 이런 맵이야, 이거. 재미없게. 스카이도 좀, 내가 좀 위, 높은 데 있으면 좋은데. 아이, 참. 아쉽네. 아, 뭐야. 어, 존나 멀리 있네. 오, 잠깐만. 오, 인민탱. 그 은별 주제 좀 잡고습니다. 자, 파워를 좀 더 세게 해서. 오케이. 어, 많이 꽂힌다. 좋아. 아니면 아까처럼 그렇게 번대에 걸쳐 있을 때 시간 끌면서 스킵하면 되거든요, 어차피. 오케이. 좋아. 더블 잘 들어갔습니다. 이거 질 수가 없지? 자, 매너, 매너 게임 해줄게. 어, 요걸로 쏴줄게. 더블, 더블 한번 해줄까? 어, 명중을. 아, 했네. 어, 다행이다. <laughs> 자, 아, 진짜 자리. 아, 진짜 개똥이다, 자리. 진짜 이거. 와, 이건 너무 심했는데? 자, 더블 바로 갈게요. 초살, 초살이 그, 그냥 원빵으로 죽이는 거. 근데 여기는 좀 판정이 좀, 어, 안 좋더라고요. 그게. 원래 진짜, 진짜 게임이었으면은 더블로 했으면은 죽었는데, 여기는 데미지 보정이 들어가 있는지 그게 안 되더라고요. 자, 또 자리가 안 좋습니다, 지금. 어, 자리도 별로 안 좋아요. 오, 잠깐만. <laughs> 와, 바본가, 쟤? 자, 아주 좋습니다. 더블 또 들어갑니다. 어우, 다 꽂혔어요. 아유, 재미없다. 이게 슈탱을 고르는 법을 모를 때는 저는 이제 멀탱을 했었거든요. 어. 아, 진짜 왜 이래. 아, 씨.
자, 이걸? 근데 저 정도면은, 오, 너도 아홉 발? 나도 아홉 발. <laughs> 독탱으로 실피 만들고 도망만 다닌다고? 와, 그 역대급 인성질인데, 그거는 진짜? 야, 그건 열받을만 하지, 그거는. <laughs> 응? 자, 좋아요. 일단 그래, 더블 안 써줄게, 일단. 어. 아, 벌써 죽었네. 어? 피 채우면은 어쩔 수 없지. 바로 죽여버릴게요. 아이고, 재미없어라. 자, 더블 또 두 개 사주고. 아이고, 돈이. 아니, 서든 데스를 하고 싶은데 계속 동일선상에 있으니까 이 재미가 없어요. 그래, 바로 번대야 너는 임마. 이게 뭐야 이게. 아씨. 아니, 아니 내가 나, 나 내려갈까? 벌써 끝났어. <laughs> 이게 뭐야. 아씨. 아, 이것도 안 좋은데. 아씨. 그냥 끝낼게요, 그냥. 어. 내가 운이 없는 건가? 이 맵이, 맵 위치가 별로 다 재미가 없어 지금. 오, 좋아. 차라리 날 떨고 그래. 아니면 내가 내려갈까? 어떻게 할까? 어? 아이. 야, 내가 내려갈게 그럼. 어. 대신 내려가서 널 죽여야겠다. 야, 바본가? 보여, 지뢰가 나한테. 아, 참 아쉽네. 이 맵이 위치가 좋으면은 서든 데스를 하고 싶은데. 아, 씨. 아니, 벨리 안 나오네. 여기 벨리 없나? 벨리? 벨리 있으면 좋은데. 아니면 유도를 안 쓸까요, 그럼? 유도를 안 쓰고 요것만 써볼까요? 그래도 이길 것 같은데. 자, 유도 안 써볼게요, 그럼 지금. 지금부터. 오? 오우씨. 잠시만. <laughs> 컴퓨터 트롤. 아, 예, 좀 아쉽네요. 오, 와, 아깝다. 오, 잠시만. 와, 이걸 맞췄다고? 와, 씨, 지렸네.
자, 더블 한 번 더 갈게요. 아씨. 자, 저도 십 토리로 해서 맞출 수가 없어요, 지금. 오, 드디어 맞췄어요. 오, 좀 치는데? 잠시만. 오, 씨, 존나 무서운데? 오케이. 좋습니다. 세 발짜리로도 맞추고 있어요, 지금. 어? 잠시만. 오, 이거 좀 치는데? 자, 좀 칩니다. 어씨. 자, 위험하면은, 오, 잠깐만. 오, 서든데스 걸렸어요, 지금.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살아야 됩니다. 자, 이런, 씨. 너 죽었다, 씨. 어쩔 수 없다. 죽어줘야겠어. 피 채우겠죠? 어, 피 안 채우네. 자, 무서워가지고, 어, 유도 쓸게요. <laughs> 아, 나도 해보고 싶은데, 저거. 자, 십일 탄. 뭐야? 아니, 붙어있어, 이거. 이런, 씨. 와, 진짜. 아, 이러면 노잼이, 아, 노잼이 나올 수밖에 없지. 끝났는데, 이러면? <laughs> 뭐야, 이게. <laughs> 자, 오탱 나왔고요. 아니, 왜 또 붙어있냐고! 아, 나 이거 진짜 환장하겠네, 씨. 자, 그래, 원, 원빵 한번 가보자, 씨. 어, 뭐야, 아이, 턴 지나갔어. 아이씨, 미친. 안 돼! 이씨, 너 죽었다, 씨. 어? 잠깐만. <laughs> 야. 아, 잘못 쐈어, 이거. 아.
아니, 장난 아니냐고, 지금. 와, 이걸 지네? 아, 씨. <laughs> 아, 나 어이없네, 진짜, 씨. 아, 장난치다가 진짜, 씨. 넌 죽었다, 씨. 더블 간다. 아, 진짜 어이없네, 이거, 씨. 아, 끝났어? 아, 마지막이 슈탱이 아니구나. 슈탱을 고르면은 마지막이 슈탱이 아닌가 보네. 아, 나 개어이없네, 진짜, 씨. 이거 넘어가지도 않네. 자, 끝났네요, 이거. 아, 나, 씨. 개어이없네, 진짜. 아, 씨. 와, 후, 그냥 살짝 쌌는데 내가 다 맞았어. 와, 씨. 근데 슈탱이 확실히 사기긴 해. 슈탱을 이기려면은 진짜 각이랑 바람이랑 다 외우던가 그런 수밖에 없어요. 진짜 빨, 빨콩을 해가지고 잡으면은 되긴 하겠다. 어, 근데 엔딩 브금은 그거네. 딱 진짜 그 포트리스 그건데. 어, 이러고 끝났네.